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저희의 지원 요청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몬이 칼드레의 차원호를 이용해 자신의 병력을 코프롤로 구역 전역으로 배치하고 있습니다. 차원호는 파괴할 수 없지만 왕복선은 파괴할 수 있습니다. 왕복선들이 이 행성을 떠나기 전에 제거해야 합니다. 중앙 차원호가 가동됐습니다. 아몬이 곧 왕복선을 이 차원호로 보낼 겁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보호막 과충전 준비 완료.
적이 우릴 공격해온다. 정면으로 맞서자.
명령을 달 나 아담.
거기에
내가 돌아왔다. 명령. 신호 수신 중. 날
태양 포격 준비 완료.
아, 맙소사. 또 우리 목숨을 노리는 놈들이 나타나셨군.
명령 입력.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교전 개시.
왕복선 여러 대가 중앙 차원호로 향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목표는 그것들을 제거하는 겁니다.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아르타니스를 위하여.
연구가 완료됐어. 가서 뒤집어주라고.
내 목숨을 라이어에. 엔타로. 명령을 우리는 라이어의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내가 돌아왔다.
적대적 병력 발견.
동맹이 위험한 상황.
경계를 강화한다.
뒤집어주라고. 적이 은폐 기술을 사용하고 있어. 하지만 우리에겐 탐지기가 있지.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이 싸움의 끝에 한 발짝 더 가까워졌군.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긴급 보호막 활성화.
너 놀라울 정도로 업그레이드가
연구 완료. 가서 연구에
주위에 젤나가 성소가 아몬의 병력에 반응하고 있습니다.
준비됐어.
성소를 연구하면 유용한 정보를 얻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다만 고위 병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영상은 끝. 오린 시살. 우리는 나여의 검이다. 오린 시살. 원한 영.
연구가 완료됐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뒤집어주라고.
또 다른 왕복선 편대가 차원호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건 우리가 해볼 수 있을 것 같아, 미라.
우린 명령을 달라. 나 아담 엘람. 명령을 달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 잘 쓰라고.
공격을
로맨스는 좀 이따 즐겨야겠어, 남편. 적들이 오고 있다고.
개시할 수 있습니다.
가스나 더 채취하시지.
미라, 말 조심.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대상을 제압했다.
스캔 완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잘했다. 목표는 무사하다. 적을 감지했다. 기사단이여, 맞설 준비를 하라.
연구가 완료됐어.
내 목숨을 라이어에. 올 압도적인 힘으로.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빠르게 끝내버리자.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하, 매혹적이야.
내가 돌아왔다.
카사 대템플러.
시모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거기
적이 우리를 향해 오고 있다. 기사단이여, 검을 준비하라.
나 적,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업그레이드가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차원호 두 개가 활성화된 것 같습니다. 다수의 왕복선 편대가 그리로 이동 중입니다.
전사들이 전투에 돌입했습니다.
송신 명령 입력.
해양 포격을 개시할 수 있습니다.
명.
거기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짜잔!
탐사정정 공격 동맹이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이 우리를 제거하려고 한다. 기사단이 똑같이 맞이해줘라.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우리가 힘을 합하면 그 무엇도 우리에게서 달아날 수 없다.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전함대 출격하라.
내가 돌아왔다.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지킨 보람이 있군.
깨라 명 송신바람 교전 개시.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적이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사실
차원로가 또 하나 가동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목표가 탈출 지점으로 향하고 있다. 막아야 한다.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당연한 일이지. 일단은 적의 계획을 무산시켰다.
할 수 없습니다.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적 적 소 내 명
거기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
나 내가 필요. 적 송신바람.
에너지가 없어.
적들이 우리 쪽으로 향하고 있다. 무방비 상태로 당해선 안 돼. 거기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알았다. 깨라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적 깨라 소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카사 대템플라. 우리는 견뎌내리라.
주 목표가 탐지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를 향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꽤 빠르긴 하지만 우리보다 빠를 순 없지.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음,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
카사 대템플라리. 카사 대템플라리.
명.
적들의 움직임이 바빠지고 있어. 금방 도착할 거야.
공격받고 있습니다.
카사 대템플라리.
명.
업그레이드 완료.
날 활용해라.
카사 대템플라리.
쓰레기가 난 보물이지.
보급품이 가득 찼습니다.
어디 멋있는 것 좀 만들어줘 봐.
스캔이 끝났습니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잘 지켜냈다, 전사들이여.
저, 내, 내가 돌아왔다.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그건 불명자가
내가
함대에 도달했습니다,
됐지.
돌아왔다.
사령관님.
내 말 믿어.
신호 수신 중.
보급품이 가득 찼습니다.
어디 멋있는 것 좀 만들어줘.
보호막 가동!
이거 어떻게 감사해야 할지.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몬이 차원호 세 개를 모두 가동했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사령관님. 왕복선을 막아야 합니다.
함대 작전을 개시한.
아, 정말 귀중한 승리입니다. 왕복선을 모두 제거했습니다.